나 이거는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 동물탐정.
지인 찬스? 오케이. 자, 그럼 바로 오죠. 일단 두 명은 확실해요. 얘는 진짜 제 찐친이거든요. 유리야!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저번 주에 알파카 했던 게 너무 반응이 핫해가지고. 깨물지 마! 내 마누라 깨물지 마! 내 마누라 깨물지 마! <laughs> 저희 결혼할 거거든요.
맞아요.
이제 116개만 더 만들면 되거든?
오, 뭐 금방 하겠네.
그래. 왜냐면 우리 알파카도 같이 하고, 그리고 침도 같이 맞고, 우리 되게 돈독한 사이잖아.
저 지금 레슨 해야 돼요.
한 명만 더 해볼게요. 얘는 진짜 될 수도 있어요. 민주야! 저번 주에 방송 나온 거 봤어? 내가 3학년 안고 민주 보고 싶다고 했던 거.
언니, 봤어요.
민주야, 그게.
언니한테 안겨있는 줄 알았어요.
민주야, 어디야, 그래서?
저 집이요.
민주야!
네.
오늘 쉬나 보네.
이제 나가요.
민주야, 지금 자다 깬 목소리를 <laughs> 받았는데 뭔 소리야, 이제 나간다니.
여보세요.
116개만 더 만들면 되거든.
오.
민주야.
하고 레슨하러 가요.
유리도 레슨 간다고. 너네 뭐 같은 선생님한테 받니?
아, 유리요? 유리 오늘 쉬는 날이라.
그때 민주가 쉬는 날이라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쉬는 날이니까 레슨을 잡죠. 스케줄이 있는데 어떻게 레슨을 잡습니까? 이게 연습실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전화가 왔었던 거였어가지고 이건 진짜 레슨이었어요. 믿어주세요. 아, 알파카 침 냄새 얼마나 심했냐고?
언니, 나 침 맞았어요, 언니. 아이고, 아우, 지드러 맞으셨는데 침 냄새 되게 궁금하다고 하셨잖아요.
그랬죠. 한번 맡아볼까요?
자.
침 냄새? 진짜 저 약간 눈물 고였어요. 냄새도 진짜 침 냄새가 나요. 그래서 정말 불쾌해요. 불쾌합니다.
하나, 둘, 셋. 씨. 표정도 너무 한결같아요. 나와.